뭐 그냥 한타 한 번 잘하면 그래도 이길만하지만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
아, 괜찮아?
캐니언의 키아나는 굉장히 무섭다는 점.
야바이 하긴 하지.
음. 캐니언이 미드 선수들보다 키아나 숙련도가 좋아. 이게 재능인가?
와, 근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캐년 형이 얼마나 피, 피나는 눈, 그 노력을 했을지도 모르면서.
노력도 재능이지.
근데 그건 인정. 노력도 제, 하나의 재능이다.
그치.
인정. 오케이, 인정. 또 그렇게 받아치면 할 말이 없지.
맞지.
어,
아, 얘는 뭐야?
아, 형규야. 형규야.
어,
아, 너무 매워.
형규야.
어.
마인크래프트 좀비다.
안녕하세요.
아니, 치킨 메뉴에 새우치킨 좀 그렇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규야.
예?
아,
너 형들 봤으면 인사부터 해야 될 거 아니니?
안녕하세요. 보성이 형, 광희 형, 정민이 형.
근데 너 캠을 키고 인사를 해야지. 캠부터 키렴.
캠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캠을 키고 인사해. 얼굴 보고 싶대잖아 지금 형들이.
형규야, 너 지금 너무 무서워.
킬까 고민.
그래, 켰네. 형규 캠 봐주세요 다들.
아.
아, 꺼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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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선 넘지 마. 야, 차라리 욕을 해.
좀 짠.
형규야.
야, 차라리 욕을 해.
차라리 날 때려.
형규, 나 캠만 키라 했지 너 보여달라 하지 말라. 아니, 한 적 없잖아.
뭐 하고 있어요?
아, 나한테 갑자기 애교 부리라는데?
아니, 뭐 하고 있냐니까요.
그 치우기 좀 편한 거 먹으면
아, 형규야, 너한테 애교 부, 너 애교 부려보래.
아니, 이 나이에 뭔 애교예요?
치우기 편한
그럼 몇 살, 몇 살, 몇 살이 애교 부려야 하는데?
일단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와, 그러면 너 만약에,
치는 건 다 비슷하긴 하죠.
아니다.
할 말 없죠. 할 말 없죠. 할 말 없죠.
아니야, 됐어.
네, 할 말 없죠.
할 말 있는데 안 하는 거야.
안 돼요. 처갓집 양념 스프링 양념치킨은 치우기 너무
아니, 다 같이 뭐 하고 있냐니까요.
순살도 좋고요. 안 돼요. 지코반 안 됩니다.
아니, 뭐 하고 있는지 왜 대답 안 해줘요?
신임이 어, 국내는 안 땡김.
왜 저 무시해요?
너 너무 시끄러워, 지금, 형규야.
고추 바사삭. 고추 바사삭.
아니, 말이 좀 심한 것 같은데요.
형규야.
뭐가 심한데?
아, 이건 아니라고 본다.
네.
참자리요?
치킨 먹게요?
음.
그 비비큐 신메뉴 나왔는데 한번 먹어봐요.
음, 너, 너 먹어 일단.
아, 진짜로요? 한 번만 먹어봐요.
야, 일단 너 먹어봐.
아, 저 먹어봤어요. 먹었어요.
그 먹물 치킨이 있거든요.
추바사삭은 순살이 맛있나요?
순살이 맛있습니다.
오케이. 고바삭, 고바, 고바삭. 어, 바른치킨도 갑자기 땡겨.
그러니까 애초에 굽네는 무조건 순살입니다. 그리고 고추바사삭은 그 마블링 소스를 추가해서 드세요.
아, 말 개많아, 돼지.
무조건 추가해서 드세요. 마블링 소스가 맛있습니다.
어, 속이 편안해진다. 오해해서 죄송해요 형이라는데 갑자기?
괜찮다고 해요 그럼.
다이조브.
다이조브 데스라고 해요.
다이조브 데스.
그럼 고바삭 순살로 갈게요. 오케이.
잘, 잘 생각했어요.
갈릭 마왕?
어, 별로예요, 별로예요. 먹지 마요, 먹지 마요.
광희 형.
왜?
형, 투신님이랑 친분 있죠?
나 그 사람 누군지 모르는데?
같은 팀이었나? 아닌가?
누구야?
야, 킹존 때 같은 팀이었잖아요.
아, 투신이 누구야?
아, 아, 맞다, 맞다. 에?
튜.
투신이 누군데?
튜.
프로게이머요.
투신이요?
아, 그 저그 잘하시는 분.
바, 바게트볼도 맛있다.
뭔 소리예요?
바게트. 오.
어, 형규야 너는 어려서 몰라.
그릴 후랑크도 있네요. 그릴 후랑크가 소세지인가?
저그 그 스타 스타에도 투신이 있어.
그릴 후랑크 소세지인가?
미안한데.
아, 그래요?
아, 모르면 빠져 이
정만아.
에?
잼민아.
그릴 후랑크 소세지지.
호텔티비,
아.
야 정민아 쟤 강퇴 좀 해줘.
호텔티비.
뭐가요? 굽네예요?
어.
그런 게 있어요? 저 처음 보는데요? 시메뉴예요, 그거. 형, 그리고 여기 형 광영방이에요.
아, 아, 아.
아 그래? 정, 형규야 너 마이크 봉인시켜줄게 내가.
죄송합니다. 아,
마블링 소스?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
네, 마블링 소스가 약간 마요네즈랑 그 섞은 소스인데 고블린 소스는 좀 매워요.
서버 마이크 음소거.
고블린 소스, 마블링 소스 두 개를 주는데 마블링 소스가 좀 맛있으니까 그거 먹어요.
굿바이 김형규.
고블린 소스 좀 매우니까 별로예요.
아, 너 뒤진다.
나 그럼 쟤 마이크에 빨간색 마이크 써져 있는 거.
닭가슴살 소세지라고요? 그릴 후랑크가 왜 닭가슴살 소세지야?
그러게, 그릴 후랑크가 왜 닭가슴살로 만들었지? 굽네, 그릴 프랑크.
어? 진짠가 보네?
그러게요?
어, 누, 왜 먹어 이걸 그럼?
닭으로 만들었네.
어, 안 먹어.
형규야 채팅으로 풀어주세요. 죄송합니다 형님이라 치면 풀어줄게. 어, 안 하, 어, 엿? 어, 절대 안 풀어줘. 너 평생 말 못할 줄 알아. 너 듣지도 마. 내가 너 듣지도 못하게 해줄게. 헤드셋까지 음소거. 어, 나가? 어, 나가? 필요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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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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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야, 형규야.
어?
호들갑 좀 떨지 마.
오, 오, 에, 에, 어.
이 라인 무서운데?
어?
왜 그래?
어?
형규 너 괜찮니?
뭐야? 너무 오버해. 어, 죽을 것 같아.
아닌데요?
와.
죽을 것 같아. 와! 굿바이.
아닌데요?
와.
와, 와, 와!
와.
아니 자기들도
와!
와, 이걸 살았어.
와!
자기들도
와, 진짜 살벌하네?
와.
그러시면서
진짜 이걸
와, 이거,
평타 이상으로 떴네?
살았어. 말이 안 된다 이거.
아니 자 아니 자기들도 아니
평 마지막에 그거 됐어요.
와, 근데,
자기들도 그렇게 리- 아니 자기들도 리액션 아니 자기들 리액션 그렇게 하면서 왜 저한테만 그러냐.
어, 근데 이거 산 거 너무 큰데? 이거 리신 피가 저렇게 됐음. 이거
아니 자기들도 그렇게 리액션하면서 저한테만 그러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 야, 야!
와, 스카우트 형.
저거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새끼야.
네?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아래쪽으로 들어갈 거야?
야, 형규야.
네?
윗바위가 먹네.
나도 예전에 다 그렇게 살았어, 임마. 너 지금 너무,
그럼 먹고 들어가? 먹고도 들어가나? 아랫바위게만 먹겠네.
죄송합니다.
형규야, 죄송해서 다면은 경찰은 왜 있고 법은 왜 있겠어.
그냥 잠깐만.
그니까요.
번개야.
네?
지금 장난 같니?
네.
와,
빨리 사과해라.
죄송합니다.
그래.
아, 너 너무 영혼이 없어, 형규야.
저 원래 말투 이런데요. 형은 맨날 화나 있잖아요. 근데 또 이러면 형, 난 평소에 말투인데? 이러, 이러고.
야, 형이 하는 말이랑 너가 하는 말이 같니?
그러니까, 그지?
형규야, 너 괜찮은 거 맞아, 그니까?
아니, 저 안 괜찮아요.
음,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그러니까. 안 괜찮으면 어쩌, 어떡할 건데?
때릴 거야?
제가 저예요.
소원 수리함에 그냥, 어, 뭐라도 써봐, 그러면. 소원 수리함에. 에이치케이 소원 수리함에, 어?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있어?
뭐, 있지, 있겠지, 뭐.
몰랐어?
에이치케이 부조리를 또, 어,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지.
<laughs>
애초에 있어. 롤파크의 입구 쪽에 있어.
그래서 태윤이가 정민 신고했대.